심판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특성급 제14경주 출발합니다. 대열 선두로 이동 중에 있는 4번 김민철, 4번 김민철, 뒷자리 2번 김민준, 3번 홍의철, 이어서 1번 박경호, 바깥쪽 5번 정충교, 뒤쪽 6번 유태복, 후민, 7번 박승민, 4, 2, 3, 5, 1, 6, 7번의 흐름 속에 3, 5번 선수들이 외선 타면서 3번의 홍의철 선수가 4번 김민철 선수 앞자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5번의 정충교 선수는 4번 뒷자리가 아닌 3번과 4번 사이를 노리면서 내선 진입을 하고 3, 5, 4번 선수들의 초반 주도권 계속 가져가고 있는 상황. 어제 경주에서 선행 승부수 1번 박경호 선수가 3착을 기록하면서 연속 입상의 흐름 마크와 선행으로 이어가고 있고, 또한 6번의 유태복 선수는 마크 입상으로 연이은 입상 흐름 이어갑니다. 아직 1승이 없는 7명의 선수들 1승의 마침표를 찍고 오늘 제14경주 마무리 지을 선수는 누가 될지. 3, 5, 4번 선수들의 주도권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 뒷자리엔 1, 6, 2, 7번 순으로 나란히 달리면서 득점 선두인 1번의 박경호 선수가 자력 승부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 7번의 박승민 선수, 1번의 박경호 선수와 같은 동서울팀 1번 앞자리로 이동하면서 7번의 박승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때 1번의 박경호 선수 앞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하면서 자력 승부에 나서게 될지. 6번의 유태복 선수 또한 자력 승부 시도 비율이 꽤 있습니다. 2번의 김민준 선수가 먼저 페달링에 박차를 가할지, 4번의 김민철 선수와 2번, 4번, 2번, 4번 선수들이 대결앞선 계속해서 속도를 올려가면서 2번의 김민준 선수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섭니다. 2번, 4번, 2번, 4번 계속해서 앞선에서 위치해 있고 안쪽 갇힌 6번의 유태복 선수 이제 바깥쪽 빠져나올지. 6번의 유태복 선수 저측이 한판 승부로 이번에 김민준 선수를 빠져나오고 그 뒷자리 이번에 박경호 선수가 6번의 단독 마크 이제 막판 추입에 노리고 있습니다. 3번의 홍희철 선수 뒤쪽에서 속도를 올려가는데 6번의 유태복, 6번 1번 1번 6번 1번 6번 6번 1번의 선두 경합이 펼쳐졌던 특성급 제14경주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